유월 이십구일 오늘의 역사. 육십사 년 성 베드로가 순교하다. 천오백구십삼 년 임진왜란에 진주성이 함락되다. 천육백십삼 년 런던의 글로브 극장이 화재로 소실되다. 천구백 년 어린 왕자의 작가 생텍쥐페리가 출생하다. 천구백오십육 년 마릴린 먼로 극작가 아더 밀러와 결혼하다. 천구백칠십삼 년 대한민국의 전설적인 야구선수 박찬호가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 년 대한민국의 롯데자이언츠의 야구선수 송승준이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사 년 대한민국의 배우 한지혜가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 대회에서 아르헨티나가 서독을 상대로 삼 대 이로 이겨 우승하다. 천구백팔십칠 년 노태우 당시 민주정의당 대표가 육이구 선언을 하다. 천구백구십 년 일본 아키히토 덴노의 차남 아야노미야 후미히토 친왕이 가와시마 키코와 결혼하다. 천구백구십오 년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가 일어나다. 천구백구십칠 년 권투선수 마이크 타이슨이 에반더 홀리필드의 귀를 깨문 핵이빨 사건이 일어나다. 천구백구십팔 년 다섯 개 은행이 퇴출되면서 금융구조조정이 시작되다. 이천일 년 해군 해병대 여성 장교 국내 첫 탄생하다. 이천이 년 민족의 비극인 제이 연평해전이 일어나다. 이천이 년 월드컵 본선 최단기간 득점 신기록이 터키의 하시슈크르에 의해 경신되다. 이천칠 년 애플의 첫 스마트폰인 아이폰이 발매되다. 이천십 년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소속 그룹 소녀시대 두 번째 미니 앨범 소원을 말해봐를 발매하다. 이천십일 년 대한민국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지상파 아날로그 티비 방송이 종료되다. 이천십이 년 목포대교가 개통하다. 이천십사 년 서울특별시 강동구 천호동에서 현대백화점 천호점 일 층 천장이 붕괴, 여섯 명이 부상당하다. 이천십사 년 이슬람 극단주의 사상 최악의 단체 중동의 재앙 이라크 레반트 이슬람 국가가 생기다. 이천십육 년 안철수 국민의당 상임공동대표 정치자금 리베이트 의혹을 책임진다며 사퇴하다.